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스팸 덩어리의 복근 만들기 도전 십 일차입니다. 여러분들, 오늘 아침부터 저는 달리기와 식단을 하였습니다. 머지않아 저의 체지방이 식스팩이 보일 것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복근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낱낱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에이비 슬라이드로 자극을 줍니다. 그 다음에 홀딩이라는 운동을 합니다. 운동을 할 때 자극이 오는 곳에서 멈춰서 그 자극을 계속해서 느끼는 것입니다. 더 이상은 안 될 때 근육이 아예 찢어져서 다 떨어져 나가 내 자의로가 아닌 근육의 한계를 느끼면서 홀딩을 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완벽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요, 운동을 하실 때 자극을 느끼십시오. 자극이 없는 운동이라면, 자극이 없는 하루라면 여러분들 하루가 만족스럽지 않을 것입니다. 여러분들 하루에 오늘의 자극은 무엇이었나요? 오늘도 우리 같이 자극을 받으며 열심히 한번 살아갑시다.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이만.